포장하다가 뭐였지? 먼저 때리세요.
打包。
그렇지. 打包. 이따가 포장해주세요.
음, 음, 음.
한번 얘기해봐. 打包 얘기하는 방법 많아. 첫 번째, 나 포장하고 싶어요.
我想打包，我想，我想打包。
그렇지. 我想我想打包. 음, 그리고 또 무슨 말 할 수 있어? 음, 포장해 줄 수 있어요?
可以，可以打包一下，
可以물어봐야지. 打包一下.
包吗？
그렇지.
嗯，可以打包一下吗？
음.
嗯
그리고 please 붙여보자.
嗯，请请帮我打包一下。
请나를 도와서. 음. 非常好。请帮我打包一下。
嗯，
너가 말하고 싶은 대로 하나 골라서 이따가 얘기해보자.
对，
吃好了吗？吃好了。
吃好了。
그러면 이제 포장해주세요 해보자.
服务员，服务员，请帮我打包一下。
打包。好的，好的。
嗯，谢谢。
很棒。学到了吗？